안녕하세요. <laughs> 아니 찍자마자 자면 어떡해, 푸야. <laughs> 어? 졸려? <laughs> 아이, 알았어. <laughs> 아, 아니 아빠 유튜브 찍을래 했는데 자면 어떡해. 푸는 졸려요. <laughs> 푸야. 자, 그렇게 푸는 개꿀잠을 잡니다. <laughs> 어우, 저 살찐 거 봐. <laughs> 토실해졌어. 다 잤으면 이제 촬영해야죠. <laughs> 야, 야, <laughs> 안 찍어? 그래, 이렇게 가까이 많이 찍어야 돼. 그래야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. <laughs> 아니. 푸 오늘 사상충약 바르는 날. 맞지?
음,
한 달에 한 번씩 사상충약을 발라줘야 한대요. 저번에 아빠가 지켜줬잖아, 맞지? 어떻게 발라? 오오오, 어쭈. 푸야, 잘 발라야 돼. 그래야 모기.
기다려봐. 후. 기다려. 어이.
<laughs> 야, 너 모기 물리고 싶어? 푸야? 잡았다, 윤호. 발라야 돼. 그래야 목 아픈 거 아니야? <laughs> 야! 아빠가 지금 도와주는 거잖아. 어? 모기 물리면 안 된다고요. 예?
알았어.
발랐습니다. <laughs> 밥 줘? 일로와. 밥 줘? <laughs> 오, 고양이. 오, 스트레칭. 맛있겠지? 뭐라고? 빨리 달라고? 기다려. 줄게. 일로와. 맛있게 먹어. 짧은 다리야. 숏다리의 먹방.
어이, 어이, 뚱땡이. 야, 배 나온 거 봐. <laughs> 배 나온 거 봐. 야. 자고, 먹고, 놀고, 싸고. 야, 저러니까 살이 찌지. 뚱땡이. 알았어. 아! 아빠 물지 마. 아, 아빠 물지 마. 알았어, 안 찍을게, 안 찍을게, 안 찍을게, 안 찍을게, 안 찍을게. 아, 안 찍을게.